우리 주변에 있는 운동기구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와!
안전은 무슨 그런 건 대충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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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기 운동기구 올바르게 이용합시다.
안전 좋아, 안전 최고.
철봉 운동기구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전은 무슨 그런 건 대충.
철봉 운동기구 올바르게 이용합시다.
안전 좋아, 안전 최고.
공중 걷기 기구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.
안전은 무슨 그런 건 대충 대충.
공중 걷기 운동 올바르게 이용합시다.
안전 좋아, 안전 최고.
온몸 근육 풀기 기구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전은 무슨 그런 건 대충.
온몸 근육 풀기 기구 바르게 이용합시다.
안전 좋아, 안전 최고.
체스트 프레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전은 무슨 그런 건 대충.
체스트 프레스 기구 바르게 이용합시다.
안전 좋아, 안전 최고.
우리 모두 올바른 운동기구 이용을 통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듭시다.